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의 공략 영상은 달코퀸 사용 설명서입니다. 달코퀸은 21년 12월 9일에 참전이 되었는데요. 나오자마자 사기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어차피 공짜로 얻을 수 있는 포켓몬이니 너프 먹기 전에 꿀 빠세요들. 아무튼 달코퀸은 3단계 진화형 포켓몬으로 달코마로 시작을 해서 4레벨의 달무리나로 진화하고 6레벨의 달코퀸으로 최종 진화를 합니다. 성장형 포켓몬이긴 하지만 비교적 빠른 레벨의 최종 진화를 하기 때문에 빠른 타이밍에 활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근접을 해서 콤보를 활용해 교전을 하는 달코퀸은 CC기에 취약하기 때문에 추천 배틀 아이템은 만병통치제입니다. 탈출 버튼, 스피드업, 상처약을 채용해서 생존성을 더욱 높일 수도 있습니다. 본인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것을 사용하세요. 추천 진입 물건은 생존성을 올려줄 수 있는 기합의 머리띠, 마찬가지로 생존성을 올려줄 수 있기도 하지만 궁극기를 자주 사용할 수 있는 달코퀸에게 도움 배리어도 어울려 보여요. 그리고 달코퀸은 물리공격 기반의 포켓몬이고 기술 사이사이에 평타를 섞어주면서 콤보를 활용하기 때문에 예리한 손톱도 추천합니다. 혹은 초점 렌즈나 힘의 머리띠도 추천해요. 본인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선택을 하면 됩니다. 달코퀸의 강화 평타는 상대방에게 달려들어 데미지를 주고 잠시 상대방의 방어를 떨어뜨립니다. 달코퀸의 패시브 기술은 진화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달코마, 달무리나 상태에서는 둔감 패시브가 적용되며 방해를 받았을 때 효과의 지속시간이 짧아집니다. 그리고 달코퀸 상태에서는 여왕의 위엄이 적용되며 방해를 받았을 때 효과 지속시간이 짧아지며 기술이나 강화평타를 3번 사용하면 4번째의 기술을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달코퀸은 패시브 기술의 메커니즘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어떤 형태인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달코퀸으로 진화를 한 이후에 기술을 사용하거나 강화평타를 사용하면 체력바 위에 파란색 게이지가 생깁니다. 파란색 게이지는 3칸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3칸이 가득 차게 되면 아래 보이는 기술들이 쿨 타임 초기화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기에는 쿨 초기화 같지만 사실 공짜로 기술을 한 번 더 쓰는 개념입니다. 그래스 슬라이더로 예를 들자면 그래스 슬라이더의 쿨 타임은 7초입니다. 만약에 여왕의 위엄 효과가 쿨 초기화라면 패시브 효과로 그레이스 슬라이더를 사용하면 쿨 타임이 7초가 되어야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7초가 아닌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쿨 타임 초기화 개념이 아니라 그냥 기술을 무료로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원래 기술의 쿨 타임은 따로 돌고 있다는 겁니다. 설명이 이해가 되셨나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기술을 사용했는데 이때부터 쿨 타임 7초가 돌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왕의 위엄 효과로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죠? 조금 기다렸다가 기술을 다시 쓴다면?
쿨 타임이 7초가 되는 것이 아니라 원래 돌고 있던 쿨 타임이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신다면 직접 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무튼 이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달코퀸의 기술을 보도록 할게요. 달코퀸은 처음에 잎날 가르기와 고속 스핀 중 하나의 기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잎날 가르기는 지정한 방향으로 ip사귀를 쏘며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평타보다 급소율이 높은 기술입니다. 고속 스핀은 몸을 회전시켜 지정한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맞은 상대방에게는 데미지를 주며 기술이 명중하면 자신의 이속이 잠시 증가합니다. 처음에는 딜이 더 높은 잎날 가르기를 추천합니다. 5레벨이 되면 트리플 악셀과 짓밟기 중 하나의 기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트리플 악셀은 지정한 방향으로 회전하며 발차기를 3회 가격합니다. 맞은 상대방에게는 데미지를 주며 킥이 명중할 때마다 데미지가 증가하며 킥이 명중한 횟수에 따라서 자신의 공속이 빨라집니다. 달코퀸 상태에서 기술이 명중하면 HP를 회복합니다. 10레벨의 트리플 악셀 플러스로 강화하면 기술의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짓밟기는 높게 점프한 후에 상대를 발로 찍어버립니다. 기술이 명중하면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주고 잠시 동안 행동할 수 없게 만듭니다. 달코퀸 상태에서 기술이 명중하면 HP를 회복합니다. 10레벨의 짓밟기 플러스로 강화하면 기술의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5레벨에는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트리플 악셀을 추천합니다. 이동기로 사용할 수도 있으며 기술 후에 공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연계해서 콤보를 사용하기에 좀 더 유리합니다. 6레벨에는 트로피컬 킥과 그래스 슬라이더 중 하나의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트로피컬 킥은 지정한 방향으로 공격을 하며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주고 공격을 잠시 떨어뜨립니다. 달코퀸이 날아가고 지나간 길에는 장판이 깔리며 상대가 장판에 닿으면 이속이 떨어지고 데미지를 줍니다. 달코퀸 상태에서 기술이 명중하면 실드 효과를 얻습니다. 12레벨의 트로피컬 킥 플러스로 강화하면 기술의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그래스 슬라이더는 지정한 방향으로 슬라이딩을 하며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주고 이속을 떨어뜨립니다. 그 뒤에 역방향으로 발차기를 하며 데미지를 주고 상대방을 밀쳐냅니다. 달코퀸 상태에서 기술이 명중하면 실드 효과를 얻습니다. 12레벨의 그래스 슬라이더 플러스로 강화하면 기술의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6레벨에는 취향 차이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스 슬라이더를 추천합니다. 트로피컬 킥은 장판이 깔리기도 하고 직선으로만 이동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도주기로 활용하기 더 좋으며 치고 빠지기에 좋은 기술입니다. 하지만 딜을 넣기에 조금 불편합니다. 장판 딜이 전부 들어가게 되면 그래스 슬라이더보다 더 큰 딜을 줄 수 있지만 사실상 장판 딜을 다 넣기란 힘든 일이죠. 반면에 그래스 슬라이더는 두 번을 공격하기 때문에 특킥보다는 딜을 넣기 더 수월하며 한 번 밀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팀과 연계해서 교전을 하기에 더 편합니다. 9레벨에는 유나이트 기술을 배울 수 있으며 상대방을 높이 차올려서 공중에서 연속 공격을 하며 데미지를 주고 착지했을 때 HP를 회복합니다. 공중에 있는 동안에 상대방과 달코퀸은 다른 기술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달코퀸의 운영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달코퀸의 라인은 위, 중앙, 아래 어디를 가도 좋으며 위로 간다면 맹공덤벨을 채용해도 괜찮아 보이고 아래로 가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으며 중앙으로 가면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어서 초반부터 활약을 하기 좋습니다. 팀 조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선택하세요. 게임이 시작되면 잎날 가르기부터 배워줍니다. 처음 배우는 잎날 가르기가 생각보다 딜이 좋아서 막타 뺏어먹기도 괜찮더라고요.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막타도 노려보세요. 조금 하다보면 금방 4레벨이 되고 트리플 악셀을 배워줍니다. 일단 6레벨까지는 그다지 강하지 않은 상태이니 6레벨까지는 몸을 사려주면서 성장을 목표로 움직여줍니다. 적당히 교전을 하면서 6레벨이 되면 달코퀸으로 진화를 하고 2번 기술을 배워줍니다. 저는 그래스 슬라이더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이때부터는 여왕의 시대가 도래하게 됩니다. CC기만 걸리지 않으면 진짜 거의 무한 콤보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싸우고 싶은 만큼 싸우고 빠지고 싶을 때 빠지고 다 가능합니다. 물론 무리해서 싸우면 죽어요. 달코퀸 콤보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기술과 기술 사이에 평타를 섞어줘야 해요. 그래야 여왕의 위험 패시브가 계속 발동되면서 기술을 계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느낌으로 사용하는지 살짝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미쳤죠? 너프각 시게 보이죠? 이게 연습하면 연습할수록 콤보 기술이 좋아진다는 점입니다. 달코퀸의 메커니즘을 잘 이해하고 콤보 연습만 조금 하면 그냥 무쌍 찍을 수 있더라고요. 아무튼 6레벨 이후부터는 진짜 특별한 운영 방법도 없어요. 기술의 쉴드 효과와 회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유지력이 너무 좋아서 혼자서 여러 명을 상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들어가는 타이밍과 빠지는 타이밍만 잘 잡고 달코퀸 콤보를 사용하면서 교전을 해주시면 전장의 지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 분명히 패시브 너프 먹을 거거든요? 그 전까지 열심히 꿀 빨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행복 유나이트 하세요. 바이!